여러분, 피할 수 없으면 어떻게 하라고 해요? 즐기라는 말이 있지요. 환경을 바꾸기 어려우면 그 환경을 대하는 나의 마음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에게도 이러한 지혜가 그리고 이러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힘든 환경이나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에 믿음의 사람은 환경에 갇히지 말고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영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마음을 바꾸고 또 신앙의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1991년 일본의 아오모리 현에서 일어났던 일이라고 하는데요. 예기치 못한 연이은 가을 태풍 때문에 이 사과 열매의 90%가 낙과 피해를 입은 거예요. 사과를 재배한 농민들의 시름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런데 그 중에도 위기의 상황 가운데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좋은 기회로 삼았던 사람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떨어진 사과 열매 90%의 마음을 두면서 낙심하기보다 떨어지지 않은 10%의 사과에 주목하면서 이 사과 이 박스에다가 이런 문구를 달았다는 거예요. 절대 떨어지지 않는 사과. 그랬는데요, 이것이요, 수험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10배나 비싼 가격으로 팔렸다라는 것입니다. 그 모진 태풍도 견뎌내고 절대 떨어지지 않았다는 점에서 수험생 부모님들에게 불티나게 팔렸다는 거예요. 사실 부모님들이 자녀 입시가 가까우면 뭐 떨어졌다느니 미끄러졌다느니 이런 말 사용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어느 어머니는 수능 전날 수험생 자녀가 공부하다가 볼펜이 바닥에 딱 떨어졌는데 이렇게 말했다잖아요. 어머나, 볼펜이 바닥에 붙어버렸네. 이렇게. 그러니까 떨어졌다는 말 자체를 싫어하는, 안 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 끝까지 붙어 있었던 이 사과가 당시 학부모에게 얼마나 인기가 많았을지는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이처럼 환경을 되돌릴 수 없고 바꿀 수 없는 위기 상황에서 오히려 생각을 바꾸고 마음을 바꾸고 전략을 바꾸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자신의 계략대로 밀어붙였던 이 어리석은 인생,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의 비참한 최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앞부분의 내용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남유다, 북이스라엘 나뉘어진 상황에서 남유다의 당시 왕은 여호사밧 왕이었고요. 북이스라엘의 그 악한 그리고 유명한 왕이 있죠. 아합 왕이었습니다. 근데 이 두 가문이요, 사돈을 맺습니다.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과 아합의 딸 아달랴가 결혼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2년이 지났습니다. 남유다 왕 여호사밧이 북이스라엘을 이제 수도 사마리아를 방문한 거예요. 그때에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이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에게 연합군을 결성해서 아람의 지배를 받고 있던 이 길르앗 라못을 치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결국 여호사밧 왕은 악한 이스라엘 왕 아합의 제안을 받아들이게 돼요. 그런데 남유다 여호사밧은 그래도 좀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길르앗 라못을 치기 전에 그래도 하나님께 묻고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자 선지자 400명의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들은요, 모두가 다 싸우면 이긴다라고 거짓 예언을 합니다. 단지 미가야 선지자의 예언만 달랐어요. 그는 아합이 이 전쟁에서 반드시 패할 것이고 죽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을 합니다. 그러자 이 예언을 듣기 싫어했던 아합 왕이 미가야 선지자를 옥에 가둬버리고 이제 출정하는 내용이에요. 아합 왕과 여호사밧 왕은 한 사람의 바른 예언을 듣지 않았고 다수의 거짓 선지자들의 이 예언을 듣고 그 대세를 따르고 전쟁에 임하게 됩니다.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그 연합군은 크게 패하게 되죠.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잘 선택해야 됩니다. 대세를 따를 것인가, 아니면 듣기 싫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것인가. 일반적으로 사람들은요, 많은 사람들이 가는 안정적인 길을 선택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인 우리는 대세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길이 사람들이 많이 선택하느냐의 문제가 아니고요, 주님이 어떤 길을 원하시는가를 생각하면서 그 길 가야 하는 것이죠.
대세를 따를 것이 아니라 소수만 가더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라면 가는 것. 우리가요, 본능에 충실한 선택, 아니면 남들도 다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선택하는 것, 이것은 위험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남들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모든 사람이 원하는 그런 다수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비록 대접받는 길이 아니라 할지라도 그 길이 비록 좁고 힘들어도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이라면 그 길을 가야 한다. 좁은 문으로라도 그 길 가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어떻대요? 많아요. 그런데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하지만 너희들은 그 적은 사람들이 가는 그 길이라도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이라면 그 길로 가야 한다. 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합 왕은요, 자기에게 듣기 싫은 예언을 했다고 하는 이 미가야의 말을 무시하고 그를 그냥 감옥에 가둬버려요. 그리고 다수의 선지자 대세를 따라서 전쟁을 치릅니다. 하지만 아합 왕도 하나님의 선지자 이 미가야의 예언이 마음에 걸렸던 거예요. 신경이 쓰였던 겁니다. 전쟁에서 패할 것이라고 하고 또 자기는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하니까 마음이 걸렸던 거예요. 그래서 나름대로 전략을 짭니다. 그게 어떤 내용인 줄 아세요? 아주 얄팍한 전략인데요. 이 아합 왕의 전략은요, 남유다 왕 이 여호사밧 사돈 아닙니까? 그런데 그에게 왕의 옷을 입고 출정하게 하고 자기는 변장을 해서 전쟁터로 들어갑니다. 처음에는 그의 전략이 딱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아람 왕이 자신들의 이 군사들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다른 사람 신경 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만 집중해서 잡으라, 이렇게 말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왕의 옷을 입었던 남유다 왕의 여호사밧에게 모든 적군들이 몰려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도중에 이 남유다 왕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부르짖어요. 그때 하나님이 도우시고 또 아람의 지휘관들이 아, 이가 이스라엘 왕이 아니구나라는 걸 알고 이제 다 돌아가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 31절 32절에 나와 있어요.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추격을 그치고 돌아갔더라. 이 내용인 것입니다. 이 말 다시 말하면 여호사밧이 표적이 되어서 집중 공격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왕의 옷을 입고 있으니까 집중 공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때 여호사밧이 소리를 질렀대요. 이 소리 질렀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었다라고 하는 식으로 의역할 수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을 도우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여호사밧을 쫓아왔던 이 지휘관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움직이셔서 추격을 그치고 돌아가게 하셨다라는 거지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만 보면 이 아합 왕의 전략은 맞아떨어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모든 이목을 왕복을 입은 여호사밧에게 돌리고 자신은 변장을 해서 군사들 사이에 들어가서 큰 공격을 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의 전략은 성공을 거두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전략을 잘 세웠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전략 앞에서는 무용지물이에요. 아무리 자신의 지혜로 뭔가를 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지혜 앞에서는요 아무것도 아닌 줄 믿습니다. 그 내용이요 33절 34절에 아주 기가 막히게 나와요. 자, 보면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여러분, 한 사람이 누군지 몰라요. 자, 근데 이제 아람의 군사 중에 어떤 사람이요? 어떻게 활을 당겼다고요? 무심코 활을 당겼대요. 그랬더니 이스라엘 왕 아합을 말합니다. 왕의 갑옷 솔기를 쏘았대요. 무심코 했는데요. 근데 왕이 그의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나를 진중에서 나가라 하라 하였으나, 우리 34절 다 같이 읽습니다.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병거에서 겨우 지탱하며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가 질 즈음에 죽었더라. 자, 여기에서 주목할 게 뭐라고요? 무심코라고 하는 단어예요. 하나님은 변장한 아합을 심판하시는데 이름도 나와 있지 않은 어떤 한 사람이 무심코 화살을 당겨 쏘았는데 이 무심코 날아온 화살이 어디에 박혔냐면 북이스라엘 아합 왕의 갑옷 솔기에 맞은 거예요. 여러분, 갑옷 솔기가 어디냐면 갑옷과 갑옷 그 사이의 틈새를 말하는 겁니다. 그 틈새에 박힌 거예요.
여러분, 그가 변장을 하지 않고 왕의 갑옷을 입었다면 어땠을까요? 갑옷 솔기가 벌어지는 그런 허접한 갑옷을 입었겠습니까? 그런데 왕이 아닌 일반 갑옷을 입었으니 당연히 갑옷과 갑옷 사이에 틈새가 많이 있었을 것이고 그 틈새에 화살이 날아와 박힌 거예요. 게다가 여러분, 이 아합 왕이 변장을 했잖아요. 왕의 옷을 입지 않고 전쟁에 들어가다 보니까 몇몇 주위에 있는 사람은 아, 이분이 변장을 해서 우리와 함께 있다는 걸 알았겠죠. 그러나 주변에 있는 병사들이 그걸 다 알아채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만약 화살이 이 아합 왕에게 이렇게 박혔다 할지라도 곧바로 후방으로 이송되는 게 당연하지 않아요? 그런데 다른 병사들이 그거를 알아채지를 못한 거예요. 관심을 가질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퇴로를 열어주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원래 전쟁에서 왕이 부상을 당하면 가장 먼저 퇴로를 열고 왕을 보호하고 빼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주변에 있는 병사들은요, 이 왕의 옷을 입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걸 잘 인지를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퇴로가 열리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결국 빠져나갈 퇴로가 열리지 않은 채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과 싸우다가 해질 즈음에 죽었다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아합 왕은 자신이 세운 계략 때문에 죽습니다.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진 거예요. 그가 변장만 하지 않고 왕의 갑옷을 입었다면 그 틈새가 벌어진 틈에 화살을 맞지도 않았을 것이고 또 맞았다 할지라도 바로 후방으로 이송이 됐을 텐데 변장을 하니까 왕이라고 생각되지를 않았고 왕을 집중 보호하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결국 그는 얄팍한 자신의 계략 때문에 죽음에 이른 것입니다. 여러분, 아합 왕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단지 아유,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졌네, 이런 걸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전략 앞에 인간의 전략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람이 자기의 길을 계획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는 모든 인생은 무기력하다는 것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잠언 16장 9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라. 아멘.
아합 왕이 아무리 자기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나름 고안한 방법으로 왕의 옷을 벗고 다른 병사의 옷을 입고 잔머리를 굴렸지만 결국 그는 미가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전쟁에서도 패하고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의 계획과 전략을 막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14장 27절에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막을 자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합 왕은 옷을 바꿔 입을 것이 아니라 마음을 바꿔야 했습니다. 자신의 술수와 계략을 담은 인간적인 전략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전략으로 바꿨어야 하는 거예요. 40명의 거짓 선지자의 대세를 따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 미가야 선지자의 말을 따랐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옷만 바꾸어 입고 인간적인 전략만 의지했던 아합 왕은 결국 미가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외형만 바꿨다고 옷만 바꿔 입었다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어땠습니까? 긴 옷을 입고 다녔습니다. 사람들에게 보이고자 거리에서 두 손 들고 보여주기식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에 옷을 바꾸지 말고 마음을 바꾸라는 거예요. 회개하며 주님께 돌아오고 주님이 원하시는 전략을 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울분이 생기거나 의분이 생기거나 답답할 때에 옷을 찢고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옷을 찢을 것이 아니라 너의 마음을 찢으라는 거예요. 요엘서 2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무엇을 찢으래요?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저 외형적으로 옷만 찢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정말 마음을 찢고 회개하라는 것이고, 변장을 해서 인간적인 방법을 쓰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전략을 따르라는 것입니다.
아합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면서도 죽지 않고 살아보겠다고 옷만 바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도 속일 수 있다라고 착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미가야의 예언도 비껴가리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옛날에는요, 손이 귀한 아들 죽으면 안 된다 해서 아들을 무슨 옷 입혔어요? 여자 아기 옷을 입혔던 적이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귀신도 몰라봐야 된다라고 해서 이 아들을 여자 옷 입히고 키운 적이 있었다고 해요. 미신이죠. 아합 왕도 그랬던 거예요. 내가 왕의 옷이 아니라 일반 병사의 옷을 입으면 나는 안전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허탄한 생각이 오히려 그가 죽음을 맞이하게 된 계기가 된 것입니다. 상대 적국이 무심코 누군가 쏜 화살이 갑옷과 갑옷을 잇는 그 틈새에 들어갈 거라고 누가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리고 자신이 화살을 설령 맞는다 해도 바로 자신이 후방으로 이송될 것이라고 생각했지, 거기에 딱 가로막혀서 밤늦게까지 전쟁터에 머물러서 그곳에서 죽을 거라고 누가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아합은 스스로 치밀하게 계획했다 생각할지는 모르지만 아니요, 하나님은 더 치밀하게 모든 전략을 다 짜놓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기가 막힐 정도로 완벽하게 이루셨습니다. 결국 미가야 선지자를 통해 예언된 말씀이 그대로 한치 오차도 없이 실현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계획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도무지 구원받을 수 없는 인생을 향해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그 계획을 완벽하게 이루셨습니다. 구약에서부터 처녀의 몸에서 나실 예수님을 예언했고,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실 예수님을 말씀하셨고, 갈릴리에서 사역하게 되실 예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외에도 예수님의 사역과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모든 구원의 이 모든 여정을 이미 구약에서부터 예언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구약에서부터 예언된 그 십자가를 통한 구원은 완전히 하나님의 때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신 줄 믿습니다. 악한 원수 마귀가 아무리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방해하고 막으려고 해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그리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도무지 막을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8장 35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갈일이야. 도무지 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약속은 취소되거나 변경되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람의 전략이나 지혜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도 끊어지거나 변하지 않는 거죠. 하나님의 구원에는 우연이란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 치밀하시고 필연적인 섭리로 우리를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어리석은 한 인간 아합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인간의 얄팍한 계략으로 피하려 했지만 결국 죽임을 당했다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땅의 그 누구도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를 피할 수 있는 인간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략을 무너뜨릴 인간의 그 어떠한 전략은 존재하지 않다는 것을 일깨워 주십니다. 자신의 지혜와 계획으로 하나님의 지혜와 계획을 무너뜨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인생은 참으로 무모한 인생이지요. 사람들의 이 무심코라고 하는 우연과 같은 일조차도 하나님의 그 세밀한 계획과 인도하심 속에서 작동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은 내 자신의 연약함과 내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완전하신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향하여 나의 삶을 드리면서 주님의 뜻에 따라 마음을 바꾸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의 전략을 세워야 할 줄 믿습니다. 그게 성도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문제는 겉옷만 바꾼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에요. 내 생각을 바꾸고 내 마음을 바꾸고 주님이 원하시는 전략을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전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전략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저와 여러분에게 진정한 성도로서의 삶의 방식이 적용될 것입니다. 끝까지 자신을 의지하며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전략에 따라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